십 단? 쉽지.
뭐? 다시 생각해볼까, 우리?
아 근데 아 근데 여기 앞구간은 나, 나한테 어려울 것 같긴.
왜지?
음, 더, 더 때문에 마, 마음껏 칼춤 못 할걸요?
아,
여기 전파자 그것도 돌아가지고 토돌도 돌아가지고.
아. 나 이제 십하자 아니고, 저 그거 내가 경로를 해제해주면 되긴 해.
멀리 있는 파멸자를 봐야 될 것 같아요.
저거 그냥 저격 돌고 있으니까 냅두죠? 나 멀리 있는 거 차단 못 하는데?
저 비술사 하나 해제해야 돼요.
이거 해제해줬어.
Thank you. 어? 얘들 스턴에 풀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?
스턴 안 먹고 해제로만 될걸, 경로 해제?
어, 왜 두 마리가 풀려있지?
걔는 돌고 왔잖아. 이미 돌, 밖에서 돌고 왔어.
나 캐스팅 시작한 지 진짜 얼마 안, 안 됐, 아 그래? 밖에서 돌고 왔다고?
어, 밖에서 돌았어. 아, 다음번에 고사 떠나올게. 얘네 인간여행원 깜빡했음. 이거 경로 해제 안 한다?
아, 어, 분노네? 아, 분노해서 안 찍었네.
괜찮아요. 경화 해제 뭐.
안 괜찮, 안 괜찮은데요?
아 이거 그리고 대장 찍고 그 워위 궁 쓰는 놈도 있어서 짜증나네.
안 괜찮은데요?
안 들어가죠.
이거 해제 어디 어디함?
어느 해지?
여기, 여기.
클릭하는 거.
토템 있는 데다가.
그냥 대충 같이 가도 되겠지?
음, 네.
음, 파멸자 제가 볼게요.
여기 어디야?
아, 경로 해제를?
폭발.
이거 차단.
아, 해제. 어, 저 일 안 됨.
아 잠깐만. 아 잠깐만.
아, 잠깐만. 워이, 워이, 워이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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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내가 내가 끊었어. 내가 끊었어.
미안, 미안. 아, 나는, 나는 전파자 잡고 있어가지고.
복수 차단.
돌면 바로 도, 해줄게.
빨리 잘랐어.
아, 배 아파.
이거 바꿔.
아, 이거 안 먹겠구나.
아니, 아니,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저 장난치고.
어,
돌아. 도르란 말이야. 얌마. 오케이, 이거 해제해줄게. 키 많으니까.
저 웬만하면 폭발. 나이스. 저 멀리서 대기화살 쏘는 애 마무리 되나?
어딨어요? 아, 내가 마무리할게.
오 퍼센트짜리.
너가 왜 뛰어왔어, 임마? 야, 전파자 잡았어야지.
나는 나는 날쌘돌이니까.
내가 원거리니까 <laughs> 내가 볼게. 나크론.
퍼센트는 있는 거 땡겨가면서 최대한 해보.
여기 전파자. 아, 이거 얘네는 안 잡았던가?
과자 전담 제가 할게요.
짤을요? 아니면 경로 해제를요?
짤, 짤. 분, 분독자, 분독자.
아, 이거 내가 해제 바로 해줄게. 그냥 붙어있어.
Good.
어, 야냥 세다. 역시 딜 하나는 최고야.
그럼, 광딜만. 단일은 구림.
저거 두 개 해와해.
응.
중앙 가 있을게. 왜 이런 쓰시면.
아, 소실 쿨이요.
아, 잡을까요?
이거 했어야 된, 그냥 되나?
우와, 나 저런 거 처음 봐. 글로벌을 맨날 다 잡는데. 이 잡다가 전파자 애들 나왔고, 이제. 근데 하나 없어지고.
야, 옆에 애들 조심해. 어.
나이스.
음, 조졌고.
들어감.
감,
가자. 토템만 치면 돼.
이거
응.
이거 그 토템 버, 그 버프 거는 거 제가 그냥 해- 해제할 테니까 차단하지 마세요. 안 해도 돼.
어, 내가 차단콜 할게.
음,
탱부터.
낭.
다음 악질. 다음 양손.
토템 양꾼.
아, 이거 피 채우는
양꾼.
아니, 돼지화살.
거였지.
어. 다음
이거 자르지 마요.
이거, 이거 흘릴게요.
프랭님. 어, 다음 프랭님.
네.
다음 탱커.
그, 쫓아가는 거야, 뿌링. 아.
현종이 그, 음,
이거 끄- 끄면 어떻게 되나?
탱커. 다음 정탈.
그거 넘어갈걸?
이거 가나?
딴 사람한테 가는데?
어.
어, 넘어가서 쭉 하면 안 돼, 저거.
다음 대, 이거 말고 대댄바님 준비.
야, 이거 해제.
오케이, 이거 내가, 이거 내가, 이거 내가.
대댄바님. 다음 탱커. 다음 정탈. 정탈 해야 돼 이거.
아,
토템 뒤라고 정탈.
돌진, 돌진 맞아줘.
다음 용용프렉. 용용프렉.
했어요.
해제됐어.
네.
이것도 먹어.
예. 해제할 거야.
다음 더블씨. 다음 정탈. 차단해야 돼. 다음 대댄바.
해제.
이거 내가, 대지화살 내가. 이거 안 함.
해제할 거임.
흘리고. 또 나야?
이거 내가, 이거 내가.
다음 용용프렉님이.
네. 나한테 다 쓰네.
다음 더블씨. 다음 정탈.
응.
이거 말고.
해제.
치고.
어, 그만했으면 좋겠어, 친구.
정탈. 다음 용용프렉.
잘랐어.
네.
다음 대댄바. 대댄바 차단해야 돼요.
이거 내가, 내가.
살릴게요.
다음 더블씨는 안 돼요.
무력 중. 이거 누가 맞아줘.
정탈이
해제.
내가 맞을, 내가 맞을게.
아니, 아니, 내가 맞, 맞을 수 있어.
알았어, 알았어.
나 일어났어.
근데 누구 잡아야 돼, 이렇게 되면? 유혈이빨 칠까?
파멸자 차단은 용이 볼게요.
유열 쳐, 유열.
기다리세요.
엄마. 해제했어. 아, 나네. 잠깐 미안해. 이거 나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?
자연방이.
척 안 된다, 이거.
뭐가 안 돼요?
척으로 안 씹히네, 칼코. 그냥 쫓아오는데요, 누워있어도.
아, 이거,
탱커가 발판난사인데 어쩔 수 없어.
분노 걸려있다.
그거
그거.
도망가.
분노라서 돌아가,
도망가요.
돌진?
나 해제.
응.
해제했어.
저거 이제 데모로 해제가 안 되나?
되는데, 힐러가 걸려가지고.
어, 되나?
아니 그러네. 뭐야, 나 때리고 가네.
<laughs> 일렌 별거 없구만.
이거 이제부터 탱커님한테
애견이 hi, 어서와요.
저거 이거 전반기 잘
어이씨.
오랜만이야.
피해봐. 나 이거 처음 보니까 나 몰라.
아, 맞아. 이거 하나 들고 가.
탱커 머리 좀, 시, 머리직 실종.
노래군 뭐, 뭐 패치했을라나? 몰라 아픈데.
나 짤 빠졌어. 뭔데 나 출혈 걸렸지? 나 짤 없어?
어, 그래.
이거 말하는 거 같은데?
어,
이렇게 하면 되네. 이게 더 쉽네.
불 안 치고 승주 어디 있었는지 안 보였어요, 방금. 뭐지? <laughs> 아하, 오케이.
어, 생 쪽이었어.
내가 안 보이긴 한데.
한번 띄워주시면 구사 먹긴 하는데. 아, 까비? 애드만 내오지 마, 친구들아.
기절 걸렸다. 나 힐 좀.
응.
애들 되나 보다.
좀 위험한 대로 귀여워가지고, 친구들이.
이거네, 이거.
아, 겁나 잘 보이는데, 브레스?
이거 조심해.
아, 뭐야, 이거? 아, 아, 어?
어? 어?
이쪽, 이쪽, 이쪽으로, 이쪽으로 쏘고 있었어.
아,
아니야, 요쪽이었어.
아니야, 여기로 쏘고 있었어. 그러니까 둘 다 맞지.
간다?
에, 몰라.
이거 X가 토템 저거 소환하잖아.
네, 맞아요.
저거 토템이 빡세대요.
토템? 그럼 X 먼저 죽이자. 토템 나왔네. 토템 어딨어?
여기.
안 나왔나?
지금 나오는 것 같은데? 이제 나왔.
아,
그죠?
어, 패, 패치했네.
뭘 패치?
아, 토템이 그 저번에 피티엘에서 했을 때는 막 한 틱에 오십, 막 구십만씩 들어오고 그랬거든.
그것도 스케일링 또 개떡같이 나와갖고 그랬나 보다.
음, 똑같이 해가지고 패치했는데 다행히 정상적으로 패치를 했네.
어. 블리자드식 개떡 패치. 나 활기 있을게. <laughs> 아니, 여기 무서워.
왜 그래, 왜 그래.
템 나온다.
궤적 피해, 피해, 피해.
토템? 아니, 나 브레스 이쪽이었는데 나 진짜 뭔가 이상한데 이거?
아니야, 애초에
음,
아니 이거 X, X 딜 X.
일어날까? 이거 일어나면 어디지? 아, 패스해갖고 안 되겠구나. 또 했어. 나 이거 진짜 브레스가 탱 쪽으로 보였는데? 안 되겠는데?
착시 효과, 착시 효과. 나는, 나는 저기 양손 쪽으로 쓰는 거 보이긴 해.
진짜? 나 아까도 그래갖고 내가 말했던 게 왼쪽으로 썼는데 왜
공부할까요?
아니야?
맞아? 아, 이거 그냥 살리면 될 것 같은데 자꾸?
아니 아니. 아니.
근데 나도 좀 헷갈리긴 했는데 제대로 누, 제대로 집중하고 있으면 보이더라.
아, 내가 눈 더 떠야 돼? 아, <laughs> 오케이.
어, 어.
오케이. 아, 죄송합니다.
내가 손가락으로 위아래로 이렇게 딱 벌려줄까?
아, <laughs>
일단은 그냥 진행해보자. 퍼센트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
아니, 정탈만 따라다녀야겠다. 정탈 머리징 해- 좀 해놓을게 내가. 별.
음, 좀 감아서 미안. 알았어요.
나 별만 따라다닐 거니까.
수어 넣었어?
아,
별 어딨어? 토템 나온다. 토템 멀리 있는데.
오이씨, 여기 있네, 씨.
아, 맞겠다.
아, 또?
아,
대저출혈인데 이건 뭐야? 맞네. 아까 그거네. 진짜 안 보이는데 나 이거. 큰일 났다. 그래픽 빨리 바꿔. 조졌냐? 왜 안 보이지?
해볼게. 근데 저거 아 토템 멀리 있나 보다.
이 점 일도 아주 높음인데.
님 자꾸 용트름 맞고 죽어요.
조졌냐? 아니 진짜 안 보여 저거 나.
어, 탱에서 했어.
어 나 이거 나 될 뻔했다. 토템 나온다. 토템 딜 해야 돼 우리.
아,
하나가 좀 멀리 도망가긴 하겠다.
바닥.
잘 안 보이긴 한데.
진짜 안 보임 저 이거. 큰일 났다. 담쟁이 또 못 돌겠는다 이번 시즌. <laughs> 원래는 나무하기가
브레스.
보여요? 지금? 지금 안 보여요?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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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분홍아 피해.
이쪽이잖아 이쪽.
어?
달 쪽 아니야 방금?
아, 봤는데?
이거 봐! 나 달 쪽으로 보였다니까?
어, 아니, 나 봤는데? 어, 나 다리로 보였는데? 보고 피했는데?
아니 다, 다 봤는데 하는데 자꾸
좀 달로 보이긴 했어.
아니
맞냐고 보면
아니, 보고 피했다니까?
어? 나도 나, 나도 달로 봤는데?
드레스가 달 쪽이었다니까?
달이었는데 막.
어!
아니야.
다리였어.
분명 달이었어.
달이었다니까? 아니야 달이었어!
어, 어 이거 버그다 이거.
<laughs> 아 이거 진짜
저 달로 보이긴 했음.
전부 다 시력 검사 한 번씩 하고 와.
그래!
아니 그저거 뭐야 정타라 너 너 너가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버그인 것 같아.
흠.
너 너가 너 보이는 쪽으로 한번 찍어.
빠랭님이 부활.
아, 아니요, 제가 부활되네. 예.
진짜 버그라니까?
깝하이. 깝깝하다 깝깝해.
나 너무 억울해. 아니 이거 세 명이 지금 저쪽으로 보이면 문제 있는 거야.
아, 근데 그냥 좀 아예 그냥 백팔십 도라 생각하고 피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.
아 그런가? 근데 저 진짜 완전 달 쪽
보이는 것보다 넓은가?
이거 원래 냄새
달부터 화로까지 이렇게였거든요.
냄새 붙이려고 했는데 못 붙이겠네 저거.
안 될 것 같아요.
아.
무조건 죽을 듯. 한 명은 무조건 죽고 세 명이 잘못 보이는 거면.
뭐 그냥 에네르기파 시전하고 있는데 이제.
아니 그게 너만 보여서 그런 거야. 아 나무가 두 개네.
여기서 여기서 또 죽을 거 아니야 여기서.
잠깐만. 조졌네. 거북이 쓸게 그냥.
나 이거는 아까 한번 해야 돼.
아. 야, 야 정탈 그만 날라다니고 걸어다녀봐. 나
브레스.
오케이.
여기로 보이거든?
어, 여기, 아, 뭐 사중이야. 그, 어, 맞다.
우리 피 없는 나무 먼저 죽일까요? 사, 사상자를 좀 줄이기 위해서.
근데 왜 헷갈려 하는지 알겠다. 얘네 얘, 얘 등에 코처럼 약간 헷갈릴 만한 게 박혀있네 등.
아니야 아니야. 등을 보고 피하는 게 아니라 바닥이 진짜 그렇게 보인다니까?
어 진짜 그렇게 보였어.
어.
아니 나 빼고 그러면 내가 비정상인 것 같잖아.
<laughs> 아니 근데 왜 그런 거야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어.
아, 뭐야 이거.
저 차단해요.
저거.
사람들.
하나 어딨어? 나 등 돌리고 있었고 안 보였어. 이거
음,
숨결, 숨결.
지금 탱이잖아 탱이잖아 탱이잖아.
피해라.
그래 탱한테 썼잖아 방금.
음, 안 나네.
뭔데?
몰라요. <laughs>
괜찮아. 우리는 그게 있어. 우리 다시 보기로 병바씨 바, 그거 보면 돼. 우리 영상자료 있다고.
탱커한테 왜 이런 나왔어요?
아.
블러드 왔다. 쓸까요?
네.
용가리 씨 부탁합니다. 나이스.
나한테 왜 이런 왜 안 보이냐?
가방에.
왜 이래?
나 왜 떴지? 아, 그거.
흥목 진짜 너무 강점이다.
이거 왜 이런 석 되지 않나?
네, 돼요, 돼요.
어, 들어갈 거야.
이거지.
혹시 양꾼이 먹힐 일이 있나요?
음, 제가 다음 제가 못, 못 할게요.
오케이.
아, 저거 하, 하나 지나갈 수 있나? 한 마리? 저거? 어떻게 지나가?
저는 지나갈 수 있긴 함.
저거 위안이 걸리긴 했던가?
위안 걸리는 뭐 있었는데?
안 들어가도 돼요?
아, 아, 들어가지 마요?
예.
어, 들어가지 마요.
음.
어?
예?
깜짝아.
아플 텐데.
안 들어가도 돼요.
이것이 악행? 개사기네.
바로 고단의 맛을 한번 느껴보시려고.
아. <laughs> 한 십오 단의 랜드는 얼마나 아픈지? 뭐야.
좀 될라나? 아, 그 숨!
아니. <laughs>
오, 이렇게 되는구나.
사전에 합의가 안 된 그것은 금지합니다.
아, 너무한, 너무하시네.
<laughs>
오케이, 데이터 쌓였다. 여기선 쓰면 안 되는 걸로.
어. 되면 너무 사기이긴 해. 혹시 이번에도 안 먹혀도 오케이.
네네, 안 들어가도 돼요.
이게 스택이 쌓이는 구조였으면 이렇게 못했을 텐데.
당연하죠. 그냥 탱커 찢어졌을 듯? 두 번 안 먹혔으면.
저거 한 마리 좀 위험 걸려나 걸린 건가?
어.
기억이 안 나네.
탱커 머리징 왜 자꾸 사라지지?
걸리긴 했고.
우리 이쪽에 해가지고 빼주는, 빼주는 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.
아, 이거는 빼주는 거였던 것 같은데? 위안 아니고. 응.
여기 좀
그러면 악다가 빼고 그좀 타, 타야 되나?
그숨 쿨인데?
어, 웨일은
웨일은 지금 저- 드렸잖아요. 가지고 계시잖아요.
그건 전데요? 저한테
네.
근데 정탈이
있으면 안 되는데.
아.
그숨이 사십 초임.
음.
그러면 제가 여기서 땡기고 제가
일단 위안은 걸림?
아,
죽을게요. 제가 땡기고 죽을게요.
위안은 걸림?
님들 좀만 더
아니, 위안 안 돼.
때리고, 때리고 죽쳐가면 되지 않아요?
뒤로 가봐. 어, 좀만 뒤로 가봐. 내가 그냥 여기서 데리고 있을 테니까. 잠깐만.
걸려 걸려 안 걸려 위안?
죽쳐가면 되지.
안 걸려, 안 걸려.
먼저 가겠습니다.
아.
아씨, 나 꼈는데. 갔어요, 님들?
네.
음.
기다려봐. 더 멀리 가봐. 더 멀리 가봐.
조심해라.
나 가서 축척하게. 뚠뚜룬 뚠뚠. 여기서 축척해. 기. 다 가버렸네.
오, 네네. 시체매, 시체매.
같이 가.
빨려 놓으면 얘네 올 텐데.
어.
나 가고 있어. 나 저기 있어.
천천히 와야 될 듯.
얘네 이거 다른 검이구나. 미친. 님들 가셈 그냥.
내 냄새 가지 않나?
기다리는 중.
음.
양꾼이 발이 느려가지고.
간다?
아, 나이스. 아,
<laughs> 어, 쫓겨난다.
자랑, 시체매가 일로 오는 게 아니겠지? 오케이, 가자.
이거의 신도가?
나이스. 너무 좋고.
바로 나가고.
맘마, 나 가고 있어. 이거 근데 늑대 어디서 나오나요? 늑대가 아니라.
뭐 집,
랜덤 위치야, 랜덤 위치.
랜덤이지 않나?
아, 그래? 아, 입구에서 나오네. 음, 나 고기 나한테 던졌었는데 어디 갔지?
어,
아, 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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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평타가 닿는다고 얘들?
평타 한 방에 죽는 거야, 지금?
전부 넣어야 될 것 같아.
어,
이렇게 제가 어 하셨네?
했어.
전부의 그것이네.
컷 갈까?
전부의 스페셜리스트.
역시, 근들 혐오 던져. 근데 생각보다 던전이 안 빡센데 십 단 치고. 그 브레스 엇가 빼고.
음, 그래도 스케일이 잘 돼가지고 엄청 잘 된 건 같은데?
응. 나 쿨기 아끼는 중.
어.
팔백만이라서 안 쓰고 싶어.
우리 질병해제 두 명 되는 거지?
어, 두 개.
네, 저 한, 근데 일 분 쿨.
가자.
두 개긴 한데 일 분 쿨. 음,
딴 좀 하고 와줘.
다음 낭떠납니다.
했고, 전파다 이제 타겟 잡을 거라 안 돼요.
아, 오케이, 밀어야겠다.
오케이.
조심해.
이명 갈게.
해제해줄게. 했어. 어!
폭도?
내가 없어, 짤.
헤드마방
아,
아닌데?
미안. 어쨌든 했어요.
조심해라.
아파서 정신이 나가버렸네요. 아, 근데 졸라 아픈데요, 님들 이거?
저 원래 해제돼야 되는 거라서 아, 해제 안 되나?
응? 아, 아까 하나 비었어.
불짜명은 해줘야 돼.
하나 더 써서 그냥 거북이 썼어요.
네. 일로 와요. 이거는 그냥 잡을게.
기억이 새로 썼네. 파멸, 제가 파멸자 고정으로 볼게요.
이거 바로 칼에 해줄게.
조심해라. 조심해라.
도는 거 피해 털면? 아니, 안 돌겠다.
팔십칠. 음.
됐어.
나도 안 간다.
이뤄졌어.
어,
뭐야?
카리나 오늘 고윤정 수아 윈터 분반임이래요.
옥소 잘했어.
조심해라.
전염 누구 정탈한테 두 개냐?
아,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긴 해.
또 불신이야. 행운
사람표 오, 맞다.
아, 저거 삼 등 괜찮나, 근데?
아, 옮긴 거구나.
은현이 어서와요?
거북이가 없어. 아, 추천. 이중이야. 나이스. 그냥 이거 피해 샀다.
아예 소리 듣고 깜짝 놀랐네.
돌 것이다. 행복하다.
근데 일찍 끝났네요. 아직 열한 시밖에 안 되는데? 세계는 좀 많이 돌았나?
아, 흑이 있나? 냄도 하고 출가자.
아, 오십 초.
엔데 언니 하이.
어, 그러면 뭐 토템에 적당히 맞춰서 오겠지.
어서와요.
블러드 뭐 어디가
토, 토템에 그거 쓰죠, 벨로?
네. 아, 별로 없어요, 지금.
요
없다고? 그러면 악질이 깨줘야 돼. 파이팅!
저, 저 토템 나올 때 블러드. 그거 어떻게 쓰더라? 기억이 안 난다.
조심해라.
이제 딜러는 이거 따라가면 되고.
아, 힐이 없나?
아.
근데 지나간다. 조금 아쉽게 됐고. 블러드?
불러주세요.
오케이. 음, 나풀 왔다. 근데 또 반대쪽이긴 해.
원래 원래 반대쪽에 나오잖아.
아, 원래 반대편이야.
그래요? 완전 이렇게 정반대인가? 토템 피가 좀 스케일링 잘못된 느낌. 왜 이렇게 빨리 깨져?
원래 저거 패치하면 돼.
어, 호구 됐는데, 토템? 벨로 왔나요, 혹시?
삼천대 방 팔
응,
안 써도 될 듯?
펴가 팔
아, 쿨기야, 쿨기.
어,
부셔가지고 있을게.
다음 거. 야냥 이제 현자 타이밍.
그리고 솔직히 이거보다 토템 안 부서지면 곤란함. 단수 한두 개만 올라가도 굉장히 안 좋거든요.
그건, 그건 그래. 근데 십 단인데 생각보다 담쟁이가 십 단 치고 괜찮을지. 또 한 여기쯤에 나오겠구나. 열한 시쯤에. 어, 아니다. 나이스.
아, 지금 컨트롤하는 방법 그, 기억난 건 아닌데 아무튼 깨달았어.
아, 오케이. 나이스.
예전엔 봉화 단앤딜 매긴다고 분노는 늦게 붙이고 그랬는데.
<laughs> 오호.
어, 뭐야.
아, 나 바닥 맞았어. 쏘리.
이번 거 조금 빡센가? 틱, 한틱 들어오겠다, 이거. 네.
아니? 이게 안 끼일 줄 몰랐어.
아, 오케이. 제가 풀기가 이제 와요.
이거 다음, 그거 많이 아플 듯? 다음 광들?
아, 방댐 데미지 스킬이 최악, 최악인가?
토템 까야 돼, 토템.
토템 토템 토템.
벨로 있어요?
어, 좆된 거 같은데?
다 썼죠?
괜찮아. 일 스택 정도는 먹어도 돼.
다음 거 나 거북이 쓸게요.
어, 깨봐.
최악 때.
죽을 수도.
어, 어.
토템.
바로 오는데?
토템 까야 돼.
나 거북이 쓸게. 아, 근데 거북이 쓰면 토템을.
터질 때 지금 올려야 돼요, 생존기.
네?
풀, 어우, 풀물려.
<laughs> 어, 잘 살았네.
타임라인 약간 꼬이는 것 같기도 하고.
반대쪽.
그래도 십 단이, 십 단이네. 저 서 있는 데쯤 나오지 않을까요? 오케이.
아, 됐다.
나이스.
아, 맞다. 오퍼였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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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